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장원일의 불금인가요?
네, 장원일의 불금인가요? 장원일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장원일입니다.
네.
날씨가 이제 거의 이제 여름, 음, 여름 된 거죠.
어, 여름이죠. 어, 덥던데요.
어, 어, 습한 기운이 그 산을 한번 이러고 보면 정말 초록이 많이 짙어 있는데 그 앞에 습도가 뿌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음. 음.
오늘도 보니까 습도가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 되던데 여름나기 지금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높네. 근데 주말에 또 비 소식도 좀 있어가지고 지금 팔일오사님이 문자를 주셨는데 요거 집단 지성이 필요해서 <laughs> 한번 읽어드릴게요.
음, 음, 음.
아, 회사, 아, 내일부터 월요일까지 신랑 없이 아들이랑 보내야 하는데 뭘 해야 할까요? 만화방과 피씨방은 아빠랑 가야 한다고. 아, 그래서 또 만화방, 피씨방은 안 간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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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랑 가야 돼서. 사춘기가 오려는 에너지 넘치는 아들과 주말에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일주일째 연극을 보러 가야 하나 마트 투어를 해야 하나 고민만 백만 번째입니다. 날 도와주세요. 엄마는 지금 연극, 마트 요 정도의 생각에서 지금 펼쳐지지가 않으니까 지금 만화방, 피씨방은 탈락이지.
음.
<laughs> 그래서 고민스러우신가 봐요.
그 공구공구님이 아들 나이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사춘기가 오려는 에너지 넘치는 아들이랍니다.
오려는. 그럼 초등학교 고학년 아닐까요?
음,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될 수 있고, 음, 조금 늦었다 하면 중학교, 예, 뭐 한 일, 이 학년?
그 정도일 것 같은데. 중학교, 중학교 일, 일, 예.
예.
음.
근데 뭘 하려고 한 것 자체를 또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통 이 정도 나이 또래 아들은 혼자 노는 거 더 좋아하지 않나요?
음, 혼자, 혼자가 더 좋은데 자꾸 뭔가를 같이 하려고 그러면은,
아. 근데 같이 하고 싶어 하니까 엄마가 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디테일했으면 참 좋았겠는데.
음,
<laughs> 엄마랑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
<laughs> 어,
일단 피씨방이랑 만화방은 아빠랑 가야 된다고 하는데 어, 에너지가 엄청 넘치나 봐요.
음, 칠오공공님은, 칠오공공님은 이 에너지 넘치는 아들을 데리고 보드게임 카페를 가라고.
<laughs>
<laughs> 아, 에너지가 넘치면 일단은 에너지를 소진해야 됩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막 운동하고 싶고 뛰어놀고 싶고 그런 건데 이제 가만히 앉는 정적인 거 하면은 아, 이거 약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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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지. 오육구사 님, 각자 시간 보내기 어때요? 아들은 아들대로 게임 삼매경, 엄마는 엄마 보고 싶은 연극 보러 가기.
음.
아, 아 그러면 아 팔일오사 님이 문자가 안 오네.
어.
오, 게임 안 하고 뭐 애들을 좀 어떻게 좀 잘 보내볼까 해서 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애들은 게임 하라 그러면 무조건 좋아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전 이제 만약에 방송이 아니면 그냥 내비둬 라고 할 건데, 예, 방송이니까 고민을 하시니까 뭘 해드려야 되나 저희도 고민이 되네요.
음. 그지? <laughs> 방탈출 어때요? 팔오육칠 님.
음, 엄마가 힘들거려.
아. <laughs>
<laughs> 아, 육천백십이 번이 이것도 괜찮네. 오늘부터 사직 기아 삼 연전 이거 보러 가시죠. 어,
어. 근데 표 구할 수 있을까?
표를 어떻게든 구해야죠. 어, 그것도 괜찮네.
아. 같이 챌린지를 하세요. 에스엔에스 유행하는 거.
음.
와. 그 수업파 댄스 챌린지 이런 거. <laughs>
<laughs> 사팔, 사팔일삼 번이 우리 애랑 같이 만납시다. <laughs>
<laughs> 어, 가만히 하루는 집에 두시고요. 그럼 친구들이랑 열심히 게임할 겁니다. 다, 대신에 시간 제한을 두지 마세요.
음.
그리고 하루는 워터파크가 어떻습니까? 주신 분 계시고.
아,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네. 삼이삼이 번님, 노래방 한 세 시간 하면 힘 빠질 것 같다고.
아. 그죠, 그죠, 그죠.
노래방도 괜찮네.
노래방 좋지. 잔디밭에 축구공 하나 던져 놓으세요. <laughs> 팔사공공 님. <laughs> 혼자서 하긴 좀 그렇잖아요.
아니, 아니, 여러분들 저희 그 불금인가요 해야 되는데 구팔이구 번님은 사춘기가 오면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을 때 갈만한 곳 찾아보면 어떨까요? <laughs> 이런 거, 애들이 노는 거, 아, 이런, 이런 거 자꾸 이제 고민을.
<laughs> 요, 구, 구팔이구 님은 엄마다 보니까. 아빠 스타일 아니고 엄마 같잖아요.
음.
보니까 여자분의 멘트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칠칠이삼 님, 전 초등학교 육 학년 아들과 클라이밍 체험해주는데 색달라서 좋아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음. 근데 삼삼일구 번님이랑 공이이오 번님은 자전거 얘기 많이 하시네.
음. 아, 자전거.
자전거 타러 가시라고 엄마랑.
어, 롤러장.
음.
땀을 쫙 빼서 탈진시키기. 이런. <laughs>
그러니까 이 진짜 에너지가 넘칠 때는 뭔가 소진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네. 집에 있으면 계속 심심하다고 하니까 그 심심하다는 소리가 어우, 너무 듣기 싫었어요.
그러니까. 음, 음.
너무 오래 심심하다고 하니까.
그렇죠. 예.
예, 저 애들 어릴 때 심심해도 돼.
음.
심심해도 돼. 전 계속. <laughs> 괜찮아. 심심해도 돼.
근데 애들은 안 괜찮아. <laughs> 자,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어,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예.
많은 분들이 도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음,
정작 팔일오사 님이 반응이 없으신 걸로 봐서 지금 못 듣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열심히 지금 이렇게 뭐 머리를 맞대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요. 거의 지금 한, 어, 칠, 팔 분 이상을, 네, 할애해 드렸는데.
네. 그러네요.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악 이제 들어야 되겠죠?
네. 자, 불금인가요? 들어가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저희가 발라드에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의 샤우팅을 많이 돋구어 드렸다면 오늘은 본격적인 더위에 앞서서 살짝 맛보기 정도의 여름 노래를 만나는데 아, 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사랑받은 여름 노래 중에 오늘은 특별히 커버송입니다.
음. 음. 커버송.
네, 원곡이 아니에요.
음. 네.
원곡은 아닌데 들으시면 아는 노래들입니다.
음.
대신 집중해서 듣기 평가도 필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퀴즈, 가수 이름은 누구일까요? 커버한 가수예요.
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자신 있는 분은 두 분 다 쓰셔도 되고 자신 없다, 한 명만 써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아, 한 명만 써도 돼요? 음.
몸풀기, 이 가수는 누구일까요?
아, 여름 맛보기 노래들 일단 바닷소리 촥 들리고요.
일단 여러분들의 집단지성 감사 인사는 왔습니다. 팔일오사 님, 아우 너무 도움이 엄청 많이 됐어요.
아, 진짜?
<laughs>
오, 다행이다.
말하는 널 보면 마음이 더 불안해. 가지더라도 절대 너만은 내 거란 걸 그렇게 말하고 다닐 거야.
그대 내 마음속의 바다야.
어, 매일매일 꿈을 꾸며 사네요.
아, 그대와 수영해 몰래 맘속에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감춘 채 울고 싶었어. 내 앞에 널 봤을 때 너무도 커져버린 너였기에 나는
초라해졌던 거야. 내 손을 잡아주기를 바래. 넌 나를
네, 파도 소리와 어, 갈매기 소리 살짝 들었습니다.
갈매기. 음.
어, 원곡 가수를 적어주신 분도 계시는데 저희는 오늘 커버곡들이라고 미리 말씀드렸고요. 원곡은 앞으로 들을 시간들, 계속해서 들을 시간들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맛보기 여름 노래들 그 가운데 커버송.
그럼요. 네. 음.
첫 번째 퀴즈 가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허각 정은지. 예, 그렇게 써주신 분들 정답 인정해드리고요. 노래는 바다를 들었습니다.
네. 어, 원곡하고 다르지만 너무 듣기 좋네요.
음,
삼오이육 님. 그리고 럭셔리한 느낌이 있다. 원곡과 달리.
어허.
그런 얘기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노래가 감미로울 수도 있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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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그러니까 오늘 이런 분위기 커버곡들 지금 남겨진 곡은 네 곡입니다.
네. 자.
몸풀기 첫 번째 퀴즈 통과하신 분들, 두 번째 퀴즈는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어, 어, 요건 쉬워요.
요건 쉽다. 음, 음. 제목이니까.
제목, 예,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제목 뭘까요? 이게 원곡이 천구백구십사 년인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가장 히트가 되었던 노래 중에 한 편입니다.
우와. 음.
I'm crazy for lady, cocktail love, we don't stop, you check it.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Come on, come on. Run, run. Yeah.
꽃 한 송이에 감동할 여기 나꽃 한 번에 다가올 사랑을 바라는 나 너와 함께 바라보자 산 넘어 우리의 보금자리 꿈꾸는 마음 남아 버린 저린 쓰린 아픔을 지워버린 또 걷어버린 내 앞으로 내게로 와줘. 밖으로 나가도 나 다른 사람 보이지 않도록 해줘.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를 누가 봐도 탐을 내는.
생생라디오 불금인가요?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순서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요거 한 먼저 할게요.
음, 네.
안내 방송이 있어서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물놀이 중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해변, 하천, 계곡 등 물놀이 시 반드시 구명조끼 착용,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하기, 음주 수영 금지, 비가 많이 올 경우 물 밖으로 대피, 사고 발생 시 주의 알리고 즉시 일일구 신고 등 기본 안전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교 및 가정에서는 학생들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사전에 행동요령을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불금인가요? 사 부에서도 이어지죠.
네.
아, 삼 부죠. 우리 지금 삼 부.
삼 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네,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여름 노래하면 생각나는 곡들 중에 커버곡들 저희가 가져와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 두 번째 퀴즈는 제목이 무엇이냐, 요렇게 들어도 괜찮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꽤나 많으시고, 초등학교 시절이랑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 세대가 정확하게 네, 그 시절을 기억하게 만드는 노래로 기억을 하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음. 네.
칵테일 사랑이라는 노래인데 거북이 버전으로 드렸던 퀴즈였습니다.
네. 삼십 년째 가까이 즐겨 듣는 노래입니다. 삼사사오 님. 진짜 여전히 사랑받는 노래예요.
음.
칵테일 사랑. 리메이크도 꽤 됐고.
그리고 이 거북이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플레이리스트 어우, 계속해서 그냥 가지고 가시는, 어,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좀 더 원곡도 진짜 좋은데 원곡 좋다는 분 계시고 거북이가 좀 더 흥이 난다는 분도 계시고 그러네요.
음. 흥이 난다. 어.
네.
자, 어, 오늘 준비한 곡 중에서는 러닝타임이 좀 있는 노래이긴 한데, 준비한 곡 중에 원곡을 들여다보면은 이 노래는 가장 오랫동안 사랑받은 노래 중에 한 편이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나왔던 노래면, 그러면 이 노래는 지금 대체 몇 년 동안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인지.
<gasps> 아, 팔십오 년도 노래구나. 와.
야,
특히나 또 이맘때 딱 들어야 되는 노래죠.
이맘때, 그러니까 설, 설레는 그 딱 이제 여름 시즌 시작되는 즈음에 뭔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 생각을 하면은 힘도 나고, 어, 해야 될 것 같고.
네. 음. 휴가 계획 짤 때. <laughs> 휴가 계획 짜면서.
<laughs> 비, 비지로도, 예, 남겨놓고.
응.
그리고 이제 막상 휴가를 떠나실 때는 이 노래 안 빠집니다.
그렇죠. 틀어야죠.
네. 자, 이번에 준비한 곡은 가수 이름과 그리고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셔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렸지만은 오늘은 커버곡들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에도 역시나 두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두 사람 목소리 다 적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메인 보컬로 그냥 뭐 목소리가 지문인 가수 이름만 쓰셔도 됩니다.
음. 네.
오늘 문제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가져왔기 때문에 그 구사사육님처럼 일단 미리 정답 주셨는데 제목은 맞습니다만, 아, 가수 이름은 아닙니다.
네. 자, 오늘은 커버곡 리메이크송이니까요.
네. 자, 커버 버전들 함께 만나는데 이 노래 가수 이름 그리고 노래 제목 뭘까요가 퀴즈고요. 아마 처음에 들어갈 때 보면 그 앉아있지 말라는 얘기를 이 보컬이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정답 적으시고, 어, 그리고 나서는 어, 아, 바로 알 수 있어요.
바로 알 수 있죠. 음.
그러니까 그, 그 이후에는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흥이 막 올라온다 아침부터. 네, 그렇죠. 사육칠오 님 미리 적으시고 <laughs> 네, 즐기시면 됩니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설명만 듣고 적어봅니다 하시는 분들 바로 찍어봅니다. 공일이오 번님, 일공이이 번님 원곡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 리메이크 곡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 곡을 리메이크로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데, 아하, 이 가수의 노래를, 근데 그 가수가 아니에요.
그렇죠. 음. 네.
자, 갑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이 명곡을 앉아서 들으시겠습니까? 여행을 떠나요. 소리 질러! 푸른 언덕에
자, 이승기 쓰셨던 분들은 빨리 <laughs> 다, 다시 써주시기 바라요.
가수 이름, 노래 제목 같이 써야 됩니다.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yeah. 먼
야, 이거 한 곡을 듣고 나니까 어, 노래를 뭐 자, 잘하는 것도 알고 다 흥이 나고 좋긴 한데 진 빠지네요.
네. 음. <laughs>
<laughs> 한 곡 듣는데 어, 어, 너무 힘든데 보니까.
아, 이거, 이거 서서 들어야 되겠습니다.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하신 분도 계시고, 아, 차마 일어날 수가 없는데 회사라 하는 분도 계시고, 아싸 신나요.
음. 아하.
아 마시고 분위기 잡았는데 이제 어디든 떠나야 할까 봐요.
음.
진짜 떠나고 싶네요. 칠오육삼 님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커버 버전들이 워낙에 많기도 하고 또 원곡의 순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기도 하고 팔십오 년도부터 시작해서 예, 지금까지 무려 사십여 년 동안 우리를 떠나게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여름송 중에 한 편이기도 합니다.
네. 떠날 때 꼭 챙겨가는 노래.
음,
보통 이승기 씨의 여행을 떠나요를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예.
예. 오늘은 정답이 김태우 그리고 이현도 여행을 떠나요. 함께 들었습니다.
아우, 아주 막 대곡으로 만드셨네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를 넣긴 했는데 그래도 들으시는 분들은 아싸 신나요.
음흠.
칠오육삼 번님. 어, 유턴하고 싶다. <laughs> 일하러 가시다가 유턴하고 싶다. 어.
다시 유턴하셔야 됩니다. 다시 유턴해서 일하러 가세요.
음, 그러니까요.
예.
아, 오늘 준비한 곡은 천구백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사랑받은 여름 커버곡들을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동안에는 또 여름 안에서 여러분들하고 나누어야 되는 노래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살짝 맛보기 버전이긴 한데, 근데 원곡이 먼저 떠오르고 그리고 커버곡도 알고 있으니까 흥은 예, 주체를 못하겠네요.
제대로 나죠. <laughs> 특히나 금요일 날 들으니까 야.
그러니까.
자, 날씨도 좋고 진짜 어디 가고 싶네요.
아, 휴가 계획 이르게 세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네, 앞서 그 누구였죠? 어, 문자가 있었는데 손님 공항에 지금 보내드리고 오신다는 분 계셨는데, 아, 공항도 지금 굉장히 많이 북적거리질 않을까요?
응. 그럴 거예요, 아마.
지금 화장실도 못 가고 대기 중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음, 빨리 해야 되겠네.
어, 그러면 하나 더 드리고, 네.
네.
자, 가수 이름과 노래 제목을 함께 써 주셔야 되는 퀴즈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오늘은 여름 노래 커버송이라 그랬으니까 이 노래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노래인데 또 목소리도 <laughs> 너무 잘 알고 있는 <laughs> 가수인데 오늘 문제는 전체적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가수 이름 그리고 노래 제목 뭘까요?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꿍따리 샤바라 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마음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다 그렇게 사는 거야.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
네.
네.
파도 소리 조금 네, 어, 들었습니다.
음.
이게 그 분위기가 노래가 원곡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리듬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분위기가 확 바뀌어지니까 처음 들으신다는 분들 너무 많으시네요.
그쵸. 음. 그러네요. 예, 요거는 그래도 조금 리메이크 된 노래인데 오래 좀 됐잖아요.
음, 음.
이번에 새로 또 리메이크 된 버전도 좋았는데.
이, 이, 이 앨범 꽃갈피 앨범 너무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꽃갈피 앨범 이 앨범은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앨범입니다.
꽃갈피. 와, 벌써 십 년이나 됐구나.
십 년 됐어요. 네.
음.
아유, 노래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동요 같고 이쁜 노래였나요? 사구육삼 번님. 이제 누가 커버를 하느냐에 따라서 곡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렇죠. 또 이분이 참 커버를 잘하세요.
음. 아, 팔팔오사 번님은 꽃갈피 버전을 다 좋아해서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하고 계속 들으신다고. 산책할 때마다 듣는다. 요 산책할 때 들으면은 괜찮겠는데?
아, 좋죠. 음, 네네, 좋죠.
예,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왠지 노래가 하와이 가서 어, 어, 예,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칠이구오 번님.
<laughs>
예, 그리고 어, 올해는 휴가는 힘들겠어요. 장사해야 해요. 오오칠칠 번님. 근데 이제 여름 휴가라는 게 꼭 정해놓고 가는 거는 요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이제 쉬기는 쉬어야 되지만은, 예,
기후가 너무 변해서요. 사실 이제 칠, 팔월의 여름 휴가가 조금 맞는 것인가 하는 생각은 한 몇 년 전부터 하고 있잖아요, 우리.
음, 그쵸. 네,
예, 뭐 장마에 태풍에 휴가를 참 잡기가 쉽지 않은 달이 칠, 팔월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전처럼 칠, 팔월이라는 거는 그냥 더위를 피해서 정말 잘 쉬고 오는, 예, 피서가 되어야 되는데 요즘은 휴가 잘못 잡으면은 어휴 그냥 뭐, 예,
피서. 음. 더위를 맞닥뜨리게 되고 아니면 뭐 비나 태풍을 맞닥뜨리게 되고 사실은 사무실이 제일 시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여름을 피, 더위를 피한다는 건 사실 좀, 예, 요즘은 사무실이 제일 시원한 서, 음.
<laughs> 예. 저희도 예, 여름 휴가 굉장히 고민됩니다. 조금 미뤄가지고 가을 무렵에 짧은 가을에 갔다 올까.
음. 음.
어, 미뤘다 써야지.
요즘 다양하게 그래서 계절 또 해서 가시던데 그 유월 말에 항상 간다는 분 오늘 문자 있었어요.
음, 음. 네.
그 유월 말도 참 좋아요. 보면. 예, 여, 여름이 딱 시작하기 전에 딱 갔다 오는 거.
음. 그럼, 어, 유월 말도?
물놀이도 할 수 있고.
음. 그쵸. 예, 요즘은.
예.
근데 해수욕장 같은 경우도 구월까지도 또 연장이 되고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휴가 계획들 칠, 팔월이라는 고정관념들이 조금씩 많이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없어졌어요, 이제. 많이 달-, 많이 달라졌죠.
자, 들려드렸던 여름 초입에 우리 오늘 함께 만나고 있는 여름 노래 커버송, 지금 들려드린 곡은 아이유의 목소리 그리고 피처링은 클론이 함께 했습니다. <laughs> 꿍따리 샤바라 함께 들었고요.
아, 근데 피처링 <laughs> 내레이션도 랩할 때랑 달라가지고 어, 이 클론의 목소리라고 계속 들으면서도 클론 맞아?
그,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근데 굉장히 어색하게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자, 마지막 곡 역시 어, 여름하면 생각나는 노래 중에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곡인데 앞서 제가 설명을 조금 잘못 드렸던 게 조용필의 어, 천구백팔십오 년도 여행을 떠나요라는 곡이 오늘 가져온 곡 중에 가장 오래된 곡이다.
네.
원곡은 그랬는데 아니더라.
음. 아, 그래요?
아니더라고. 이게 저는 이 노래를 마지막에 가져온 거를 깜빡하고 있었어요.
어. 네. 어, 이 곡은 몇 년도 노래예요?
이 곡은 무려 천구백칠십 년도입니다.
아, 칠십 년대 노래구나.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여름하면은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여러분들만의 소위 말하는 피서 노래입니다.
엄청나군요. 음. 이야. 요거 어디 읽으실 겁니까? 첫 번, 처음부터 읽기는 좀 힘든데.
어, 저는 오늘 글자 수 여섯 글자 끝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여섯 글자면 괜찮겠다.
이게 더 여섯 글자로 어, 지금 아마 설명을 듣고서도 정답을 벌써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여섯 글자면 충분합니다.
어, 충분합니다. 네.
네.
어, 지금 볼까요? 어, 육구삼공 번님 그렇죠. 정답이고요. 구이삼육 번님 정답이고요. 육칠오공 번님 정답이고요. <laughs> 칠육구사 번님 정답이고요.
자, 그러면 여섯 글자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가볼까요? 음.
네, 여섯 글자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별이 쏟아지는.
별이 쏟아지는. 아, 원래 사실은 가사를 음미해야 되는 시간인데 이 시간은 너무 쉽게 맞추실 것 같으면 저희가 이렇게 좀 짧게 해드릴 때도 있다는 거, 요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제가 읽어드리는 글자의 수가 여섯 글자고 노래 제목도 여섯 글자는 맞습니다만 지금 들으시고는 여름아 부탁해로 가시는 분이랑 별이 쏟아지는으로 갔잖아요.
음. 네. 별이 쏟아지는 인데? 음.
첫 번째 가사가 음,
아, 여섯 글자다 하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가셨겠지만 이제 별이 쏟아지는이 나왔으니까요.
그러니까 사팔일삼 번님처럼 해드렸어야 되네. 별이 쏟에서 멈췄어야 되네.
아, 그래. 길었네.
길었네요.
아.
여섯 글자도 길어서 어, 죄송합니다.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여러분, 어, 광고 이 분 이십 초 갈 거예요. 맞추실 수 있죠?
구이오공 번님, 아우, 어릴 적 삼촌이 통기타 쳐주시고 어린 조카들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이제 그렇게 불렀는데 나중에 이제 커버곡 나오니까 내 노래가 된 거예요.
음, 네.
알고 있는 노래.
어.
자, 천구백칠십 년도 키보이스의 원곡이고요. 오늘은 커버곡 듣는다 그랬으니까 디제이 디오씨, 네, 리메이크 버전 남겨둡니다. 해변으로 가요. 선물 받으실 분 삼공이구 이오칠공 공이일팔 공이일사 칠이구오 번님 축하드려요.
아, 진짜 유턴 해가지고 해변으로 갑시다. 구이오공님 주셨는데 진짜 그러고 싶네요. 원희 씨 고맙습니다.
다음 주 봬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난 나는 행복에 칠 거예요.